오늘 제가 이걸 해볼 건데 이름 어딨냐? 잠깐만, 이름표.
맞아.
이름표 떠 있어야 되는데?
영조사도?
아니, 유튜브 가기 망해. 이거 뭐야? 고정? 와! 뭐야? 왜 죽어? 왜 죽지? 너무 했나? 응? 뭔데? 뚝배기! 뚝배기 뭔데?
팔에 꽂지.
응, 죽어? 뭔데?
엄마 근데 팔에 또 싫었어?
여러분, 제가 이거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
이거 이건 맛이 나구나. 그럼 찌들어 먹는
다 봤죠? 뚝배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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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! 따따따. 이거 혹 시원해지는 것도 있는데, 봐봐, 혹 시원해지죠? 저도 막 제 친구가 자꾸 짜증나게 이걸로 혹 시원하게 돼요. 이걸 사용할 줄 모르는데 제가 아까 제가 보여드릴게요.
그래서
빠빠빠.
나 팔이 너무 아픈데?
안녕하세요. 뚝배기.
너무 아파. 이거 여러 번 반복하려면 진짜
이제 다시 그 헐크보드 뚝배기. 네, 이거 아니다. 전 이거 하자. 히비부터 해볼. 아, 잠만. 나 뭐 안 하고 왔다.
여기 옆에 보시면은 미니게임이에요. <laughs> 이거 벌 꼈다 이거.
크.
미니게임도 괜찮아요. 시간 때우기도 괜찮고.
잠깐만. 오케이. 그리고 어쩌 뭐이?
머리카락 제가
메인 게임 첫 시작?
열심히 제가
나도 시작했는데.
머리를 자르고 막 그래.
안녕하세요. 톡.
아, 아깝다. 오, 독 맛있다. 안 봐? 안 앉아, 나 저거 안 봐. 툭. 손 들거나 무기 들고 있는 애한테 이런 스킬을 하면 된다. 걷다가 파란 초록 빨간 영속 두 번. 이러면 아까 봤던 스킬이 사용이 된다. 나머지 한 개는 너무 어려운데 걷다가 막, 이러고 점프 초록 이거 빨간 두 번, 아니 파란 두 번, 빨간 두 번 이러면 스킬들이 사용이 된다. 근데 꼭 걸어야 돼요. 아, 야, 아, 나 혼자 들어갈래. 네, 아, 나 혼자 들어간다고. 아, 이길라고 다 빠졌네. 와, 나 스킬 다 파악 완료. 아, 방금 네, 도망쳐. 잠만요. 아, 와, 너무, 너무 재밌다, 이 게임. 근데 이름 못 알려줘. 왜냐면 처음에 이름이 안 돼. 아, 아파. 아, 좀비 나왔다. 아, 좀비다. 주의해야 돼요. 좀비가 막 물면 그 약병 사용해야 돼. 그러면 치료 가능해. 근데 좀비를 너무 해처치를 해버렸다. 이 말씀. 이거 뭐야? 이거 볼까, 그냥? 아, 잠깐만. 그냥 마. 잠깐만, 지금 몇, 아, 벌써 5분 찍었냐. <coughs> 조심. 아.
아프지? 아. 얘들, 아! 회복해. 아, 뭐, 도끼맨. 아, 아니다. 킥슬라임도 자꾸 도끼맨이 때려. 이제 내 시간이 없다. 아니, 이거 내 시간이 아니라, 내 동료들 시간이야. 응, 나 혼자, 아. 충전도 있어야 돼. 놀이? 나 지금 유튜브 하고 있어. 아, 내가 매일 그냥. 또 아, 망할. 아. 와, 아니. 와, 나 헐크 하고 싶다, 동료들 중에.
림프야.
왜? 아니, 누나가 자꾸 막 놀이하자고. 그러네.
좀 해주세요, 맞아요.
여러분, 잠시만요. 저 누나 놀이하고. 뭔 놀?
내가 엄마일 테니까 지금 놔두게.
언제까지 할 거?
가
응. 8시, 지금 몇 시인데? 아니, 8시까지만 돼. 어? 어?
그래, 그럼 9.
이거 뭐야?
그럼 9시로 돌려봐.
안 돼. 이거 뭐 또 그쪽에 넣? 아니?
진짜 사기다.
아니야. 그냥 소리가 났어, 갑자기.
여기 소리가 나네. 하지 마.
아, 뭐 하는 거야?
이거 요리하는 거야.
나는,
너 아들이잖니.
나, 이건 내가 할 자격이 없다고.
너 뭐 먹고 싶어?
아니, 나도 그거 하고 싶. 엄마, 저도 그거 도와줘도 돼요?
넌 그냥 가만히 있는 게 도와주는 거야.
엄마, 왜,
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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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얼마나 잘라줄까?
해경구 홍실 이분 어떻겠습니까?
답답하죠. 남편이 안 도와주니까.
아빠한테 전화해봐.
아니, 왜?
그냥.
난 사실 누나였대.
아니, 왜? 누나.
하지 마.
아니, 이거 자른 건데, 조그만 거.
아름아, 다은이 핸드폰 있어.
안 돼, 안 돼.
야, 진짜.
아니, 안 된다고.
아니, 너 친.
이거
야,
내 것이고.
왜? 너 때문에 잘못했잖아.
야, 제대로 먹어.
그걸 줬네?
안 먹으면 너 혼난다.
제대로 잘라야지, 한 입 크기로.
야, 이거 한 입 크기야.
멍동 같은 그,
야, 실제로는 한 입 크기잖아.
뭐, 이게 어려워, 그럼.
야, 주는 대로 먹어.
바본가?
야, 주는 대로 먹어.
누나도 주는 대로 안 처먹잖아.
엄마가, 야, 너 엄마가 떠나고서도 그런 말이 나오냐?
응. 나올 수도 있지. 옛날이니까. 크크, 롱핑퐁.
난 맨날 이런 거에 시달렸대.
뭐?
그거,
크크 핑퐁?
응, 자꾸 까부는 거. 자, 이제 먹어.
잠만, 유치하게 뭐야. 이렇게 해야지.
알았어, 구워줄게.
이렇게, 아니, 누르라고.
아니야, 이게 굽는 거야.
알아? 내 것 구워도 내가 구울 거야, 내 것들은. 알아? 어?
야, 이거 다 네 거거든?
아니, 이것들 내 새우튀김.
응,
나한텐 새우튀김이거든.
야, 이걸로 구워.
아, 이거는 특히 범위가 넓어.
야,
그게 붙은 게 간주. 와, 새우튀김 진짜 맛있겠다. 와, 빨리 줘.
아, 좀 기다려.
내가 가져간다, 그냥.
다 구우잖아.
야야야.
이것도 줘.
야, 지금 썰고.
야, 야, 야.
내가 자를 거야.
아니, 너 다쳐.
안 찍었잖아.
아니, 누나가 다쳐.
야, 너 7살이잖아!
이거, 아니, 너 엄마가 왜 떠나게?
야, 엄마 다음에 장인하게 해.
뭐 하는 짓들인데?
아니,
응?
야,
아니, 누나가 자꾸 달라는 거 안 준다.
뭐 하는 짓들이냐고 물었다.
진짜 눈치가 보였겠네요.
합체해야지. 허재노 해야지.
응.
유치하지?
어.
유치한 하지 마.
야, 내가 왜 해? 그러면.
어?
야, 내가 힘들게 밥하는 것 좀 생각해봐.
이것 봐. <coughs> 야, 이
7살이 욕이나 하고.
누나도 하잖아. 그러니까 내가 배웠잖아.
야, 넌 7살이잖아.
뭐라고?
지금 고3이고.
봐봐, 고3인 욕할만 하네. 그래, 내가 배운 거야.
뭐라고?
재밌다, 퍼즐.
뭐? 고등학생 욕을 해도 된다고?
아니? 어? 누나 이것 봐봐라. 내가 힘들게 만든.
난 밥 챙기느라 볼 시간도 없었대. 내가 이제 엄마 일을 해야 돼. 원래 넌 착했는데 점점 더 변했대. 안 놀아주니까.
아니 누나!
아, 왜?
좀 누나 달라고.
야, 나 밥하고 설거지하고 빨래하느라
내가 얼마나 힘들게 했을까 퍼즐을 맞췄는데
엄마 없어?
힘들어 죽겠는데.
이게 누나 미모보단 더
엄마 없어?
엄마 떠났어.
예쁘겠다.
엄마 떠났다고?
이게 누나 미모보단 더 예쁘겠다.
엄마도 떠날게 그럼.
아니, 놀이에서 떠났다고.
그래, 나도 떠날게.
나 오이 썰었대. 아, 나 오이 부침이 싫은데 이래.
아니 나 오이 안 먹는다고.
야, 너 원래 잘 먹었던 오이를 왜 갑자기 싫어해?
싫어하면 안 되냐? 싫어할 수도 있지. 이거 사. 이 내 것이가.
또 한 가지는 그러니까 너도 이제 성인이 되었고 이 나라의 세자이니까
차라리 내 것이 말하는 게 나아.
네가 할 거를 하거라. 그렇게 강제로 아마
이제 호박 썰었대.
아니.
너 호박은 좋아했다 너.
와, 호박이다. 와, 미치.
마지막 기회를 주기로 한 거죠.
미치마.
자, 그렇다면
리챔도 만들고 있었대 내가.
눈총을 받으면서
아, 또 빠.
갑자기 받게 된 임무 잘 해냈을까요?
아, 또 빠요.
아니 잘할 수 없지 않아요?
마음속 칼쓸까봐 걱정됐네.
훈련이 안 되어 있는데?
제 1년은 저는 반대로 저 운동에 너무 관심이 있는데 아버지께서는 공부에 좀 뜻이 있으셔가지고 저를 억지로 막 공부시키신 적이
아, 너 7살인데 칼
제대로 만들라.
있는데 그냥 계속 졸고 안 돼.
차라리 내가 만드는 게 더 빠르겠다. 응? 너무 느려.
잘합니다.
터져.
그럼 네가 커서 빨리 만들지.
누나가 줘야 내가 만들지.
야, 커서.
그것도 내가 못해. 응.
국정 업무를 잘 처리하는 남편
이번이 네가 제일 제일 싫어하는 호박이야.
야!
호박
호박 싫어.
괜찮은 표정하지 마.
호박 같은 건 다 눌려야 돼.
자, 그리고
봐봐.
이거 사실 호박 아니라 호박처럼 생긴 리챔.
시작하고 1년 뒤
그럼 안 먹는 걸로 리챔.
야, 이 내 것이야.
또 일어납니다.
이것 봐봐. 내가 계란말이도 만들었어.
예정이었어.
아, 진짜?
응, 봐봐.
응, 나 중1이었어.
봐봐, 계란말이.
중2였을 때. 어, 진짜? 잘 만들었네. 내가 썰어줄게. 제발.
괜찮아.
아니야. 그럼 날카롭지 않은 칼 줄 테니까
응.
맞습니다.
이걸로 썰어.
그래.
왕실의 대를 이을 후계자 아들을 낳은 겁니다.
에?
그럼 누나는 리챔 만들게.
이때 혜경궁 홍씨가 낳은 아들이 바로
지금.
아니, 내가 만든 계란말이 안 처먹냐?
이산. 훗날 조선 제22대 왕이 된
그래, 먹을게.
아니, 뭐, 그렇게 처먹지 마.
정들수입니다.
돼지 같은 놈.
뭐라고?
조선 초기에 비해 이 시간이 흐를수록 왕실의 대를 이을 아들을 얻기가 쉽지 않았거든요.
다 진짜를. 이거, <coughs> 응, 다 들켜.
그런데 혜경궁 홍씨가 왕실의 혈통을 이어줄 세손을 쫙 낳은 겁니다.
하지 말라고.
마.
어쩔.
맞아요, 맞아요.
이거 더 그건 내가
응, 니보단 내가 더
시아버지 영조는
응, 안 그러면 리챔 안
잘.
내 공이
준다.
응, 나는 계란말 안 줌.
무척이나 크다 라고 하면서 혜경궁 홍씨를 칭찬합니다.
난 계란말이 필요 없어.
그래, 그럼 앞으로 먹지 마라.
제자리를 찾아가는 남편, 그리고 갓 태어난 세손까지
오케이.
그것도 몰래.
혜경궁 홍씨는 모처럼 편안한 궁궐 생활을 이어나갔습니다.
네가 좋아하는 치킨 몰래 삶을래.
치킨 아니지.
아니, 나 닭가슴살 먹을 건데.
그러던 어느 날
닭가슴살 치킨이야.
혜경궁 홍씨의 편안한 삶이 산산조각나는 일이 벌어집니다.
뭔 치킨이야, 튀기지도 않는데.
고기. 이거 사. 치킨 먹는 거 다 어는 거 어는 거 다 보여.
아직 썰고 있는데? 야, 이거 닭가슴살이야.
닭가슴살 치킨이지.
야, 뭔 치킨이야.
엄마 맞지?
야, 엄마 떠났잖아.
왜 갑자기
근데 누가 똑똑똑 했다. 똑똑똑.
응, 엄마.
혜경궁 홍씨의 남편 사도세자,
엄마 왔다.
네가 나가.
살인을 저지른 겁니다.
나 요리하고 있잖아.
근데 우리 엄마 비밀번호 알지 않아?
어?
사도세자는요, 한 내관에게
엄마야, 문 열어! 문 열라고!
열지 마, 열지 마.
목을 베어서 피가 철철 흐르는 머리를 아내인 혜경궁 홍씨에게
아니, 왜 치킨이잖아. 야, 열지 마! 비비비비.
신기.
자, 그런데 사도세자는 대체 왜
어딨니? 너 혼자 있네.
아니요, 저쪽에, 이쪽에 동생 있는데.
하나도 안 보이는데?
살인까지 저지르던 낀 직업을 뛰밀었을까요?
아니, 있었어. 봤대.
박혀있기.
여기 박혀있는데요?
안 보이잖아.
사도세자는 어리무렵 신기한 병을 하나 앓게 되었습니다.
아, 진짜네. 나가세요. 밀어서 접지.
문 닫아.
어떤 병인지 기억나세요?
통 고양이.
어떤 거예요?
나봉.
옷. 네. 옷 입기를 어려워하는
아우.
어허, 어허.
의대증. 아침에 옷 한 벌 입으려면요,
뭐해?
리챔 좀 크게.
엄마도 덥지?
10벌에서 20, 30벌 정도는 갈아입기 일쑤였습니다.
아니?
그는 왜 그래?
뭐가?
그 소리.
아, 어떡해.
아주 어릴 때 내가 6살이고 너 5살이
살해당한 내관 역시 사도세자의 옷을 헐떡 때문에
일단 엄마가 요리하는 거 봐.
아니고 잠시만.
아, 또?
내가 고3에서 네가 7살이면.
정신적으로 좀 문제가 있어요.